첫 번째 이 차 부등식의 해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두 번째 이 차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x의 값의 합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요. 얘네들은 연관성이 있어요. 우리가 좌변만 봤을 때 x에 한번 집중해 보세요. 이렇게 xx 체크를 해놓고 보면 전부 다 똑같은데 여기 두 번째 있는 식은요. x 대신에 x 마이너스 오가 들어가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선생님은 여기 좌변에 있는 이 차 식을요. 에프엑스라고 놓을 거고요. 그러면 여기 아래에 있는 좌변은 뭐라고 표현이 가능해요? f, x 대신에 엑스 마이너스 오가 들어갔구나. 이렇게 표현이 가능한 거죠. 그러면 우리는 해가 주어져 있는 에프엑스를 작성하는 것부터 출발을 해보시면 됩니다. 자, 먼저 에프엑스 적어보고요. 여기서 일과 오는 에프엑스를 이 차 방정식으로 봤을 때 근이 된다라고 했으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인수분해가 가능할 거고요. x제곱의 계수를 모르기 때문에 a를 곱해줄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a의 부호라고 했었죠. 그래서 우리 부호 한번 판단해 볼게요. 먼저 여기서 보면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해도요. 이렇게 샌드위치 형태로 나왔다는 거는 a의 부호가 어떻다는 거야? 영보다 큰 거죠. a가 영보다 크기 때문에 이렇게 a로 나눴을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았고 똑같이 만족시키는 샌드위치 형태의 해가 나오게 된 거죠. 그럼 여기까지 체크를 했으면 내가 원하는 거는 f에 x 대신에 뭐가 들어갔어? 엑스 마이너스 오가 들어가 있는 부등식의 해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는 x자리, x자리, x자리에다가 뭘 집어넣으면 돼요? 엑스 마이너스 오를 집어넣어서 내가 원하는 식을 찾으면 되는 거죠. 이렇게 집어넣을 거야. 전부 다. 자, 그러면 좌변은요. f에 엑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바뀔 거고, 그 다음에 a 곱하기 여기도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엑스 마이너스 육이 되고, 이쪽에서도 이렇게 들어가면 엑스 마이너스 십 이렇게 정리가 되죠. 자, 전부 다 인수분해도 되었고요. 얘가 영보다 작을 때 해를 찾아보면 되는 거야. 자, 그런데 우리 a를 나눠주게 되면 얘는 영보다 크니까 부등호 방향에 영향을 주지 않죠. 그럼 여기서 영으로 만드는 x값은 육이 되고요. 얘는 십이 될 거야. 얘네들을 기준으로 해를 작성해 보면 해는 육보다 x가 크고요. 십보다 작다 이렇게 구할 수 있고, 요 사이에 들어가는 정수는 칠, 팔, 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것들을 다 더해주게 되면 정답은 이십사가 되겠습니다.